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인도, 방글라데시 일대일로 맞서 경제협력협약 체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주제는 인도, 방글라데시 일대일로 맞서 경제협력협약 체결. 이 배경으로는 일대일로의 확장을 노리는 중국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는데 이게 인도 지도예요. 인도 지도 보시면 파키스탄, 네팔, 부탄, 방글라데시. 특히 방글라데시 같은 경우는 삼면이 인도로 둘러싸여져 있는 부분적인 국가입니다. 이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것을 알려드리기 전에 역사부터 조금 알려드릴게요. 지금 원래 한 나라였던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입니다. 영국이 통치를 시작을 했죠. 이슬람 왕국인 무굴 제국이 몰락했죠. 천칠백오십칠 년. 그리고 힌두 왕국이었던 마라타 왕국이 몰락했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이후 동인도 회사를 통한 영국이 통치를 했고, 세포이 전, 세포이 항쟁이라고 천팔백오십칠 년에 세포이 항쟁이 일어났는데, 이 이후 천팔백오십팔 년부터 영국이 직접 통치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특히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의 분리 원인을 알려드리겠는데, 원래 한 나라였던 것이 종교의 문제 때문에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로 분리됐고, 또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는 동파키스탄과 서파키스탄으로 있었는데, 이게 민족의 갈등으로 통해서 이게 분리가 됐어요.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국의 힌두교와 이슬람 신자의 다툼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인도인을 분열시키는 식민지 정책 때문에 파키스탄하고 인도가 분리하게 됐는데, 천구백오 년 벵골 분할령을 발표를 했죠. 동벵골, 서벵골로 분할을 했는데, 지금의 동벵골 지역을 지금 방글라데시가 잡고 서벵골 지역을 지금 인도가 갖고 있습니다. 북부, 북동쪽에 있는 벵골을 영국이 통치가, 통치에 대해서 가장 거세게 저항한 곳인데요. 이슬람 신자가 많은 곳을 동벵골, 힌두교 신자가 많은 곳을 서벵골로 분할하면서 이 분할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인도가 독립을 하죠. 이후에 인도 국민회의와 이슬람 동맹이 각자 자기들의 나라를 세우려고 하죠. 인도 국민회의 같은 경우는 힌두교를 중심으로 한 뭉쳤던 곳이고, 이슬람 동맹은 이슬람을 중심으로 해서 뭉쳤던 데인데 이것이 분리하게 됩니다. 이때 간디도 암살당하고 힌두교를 믿는 인도와 이슬람교를 믿는 파키스탄 두 나라로 나누게 되죠.
그리고 파키스탄은 다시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로 나뉘게 되는데요. 보시면 원래 Western 파키스탄과 Eastern 파키스탄이 있었는데 Eastern 파키스탄은 지금 방글라데시가 되고 Western 파키스탄은 지금의 파키스탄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어, 지금 이 그림을 보시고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특히 파키스탄이 인도에서 분리될 때 두 지역으로 흩어지게 되거든요. 벵골 지역에 있었던 동벵골은 지금의 방글라데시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동벵골 지역의 동파키스탄과 인도 서북부에 있는 서파키스탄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이 파키스탄이 또 두 개로 쪼개진 이유를 보시면 언어와 문자, 민족, 풍습 이 모든 것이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특히 언어가 다른데 그 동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벵골어를 쓰고 서파키스탄은 우르두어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문자가 다르죠. 또 민족도 달라요. 풍습도 달라요. 그래서 굉장히 극심한 것이 됐죠. 보시면 동파키스탄 지역이 서파키스탄 지역보다 면적이 더 작아요. 면적이 더 작은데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인구는 동파키스탄이 더 많았지만 정치는 서파키스탄. 왜 그러냐면 땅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서파키스탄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서파키스탄은 오직 우르두어만 공식 표준어로 지정을 하게 되죠. 그러면 벵골어를 사용하고 있는 동파키스탄이 반발이 심하게 돼서 나중에는 동파키스탄의 반대로 인해서 벵갈어, 벵갈어도 표준어로 인정을 받게 되는데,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벵골 지역을 동파키스탄인들은 서파키스탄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 동파키스탄이 방글라데시로 독립국가로 건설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부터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인도로 완전하게 구축이 되고, 이때 동파키스탄이 그 파, 서파키스탄으로부터 분리될 때 인도가 많이 도와주게 됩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갈등이 좀 심해서 갈등이 심할 때 중국이 또, 어, 또 그 방글라데시를 많이 도와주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이게 골이 깊어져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드디어 인도하고 방글라데시 경제협력협약을 체결하는데요. 이코노믹 타임즈에 의하면 국경 분쟁을 겪었던 인도와 방글라데시가 항만시설 이용 등 양국 협력 강화를 위한 일곱 개 항에 지금 합의를 하게 됩니다. 오일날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는 인도를 방문한 셰이크 하시나 방글라데시 총리와 뉴델리에서 만나서 양국 간 협력 증진을 골자로 한 협의안을 도출하게 되는데요. 양국은 지난 이천십오 년에 사십여 년간 이어져온 국경 분쟁도 종료를 시켜버리고 이것에 대해서 이제 완전하게 끝내고 이제 마지막으로 경제 협력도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협의안의 주요 내용을 한번 보면 방글라데시는 주요 항, 항구인 치타공 항구와 몽클라 항구를 인도에 개방하고 방글라데시는 페니강의 물을 미국 북, 아, 인도 북동 트리푸라주에 식수로 공급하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그리고 이 두 항구는 방글라데시의 유일한 국제항인데 특히 눈여겨볼 것은 치타공 항구입니다. 그리고 또한 인도는 벵골과도 삼 개 협력 프로젝트를 벌여서 인도가 방글라데시에서 엘피지를 조달, 조달해 인도의 동부 각성에 분배하는 것도 포함을 하게 돼서 지금 방글라데시는 엘피지 가스도 나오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방글라데시 이 엘피지 가스를 들어올 수 있다, 이 조달할 수 있다, 이런 것들도 다 분배가 포함이 된 협력을 강화를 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치타공, 몽클라 항만 이용의 의의를 한번 보면 이 두 항구는 인도의 접근이 용이하다는 점에서 삼면이 방글라데시로 둘러싸인 인도의 북동부 트리푸라주에서 벵골만으로 직접 접근할 수 있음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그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인도 동부를 보면 미얀마하고 연결이 돼서 이쪽 특히 동부 지역을 보면 전혀 빠져나갈 곳이 없어요. 그 이때 치타공 항구와 그 몽클라 항구를 쓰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동안은 이게 막혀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국경 분쟁도 있었고. 여기서 특히 눈여겨봐야 될 점은 치타공 항구의 개방입니다. 이 치타공 항구는 중국의 일대일로의 중요한 거점인데요. 중국이 이천십삼 년 치타공 항구 건설을 합의하고 팔십칠억 달러나 투자를 했던 곳입니다. 치타공 항구는 대륙 문명과 해양 문명을 잇는 교두보가 됐었는데 이곳을 통해서 그 지금 중국이 많은 물자를 지금 받아들이고 있는데 이곳을 견제하고 막는 데 가장 큰 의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에 인도를 점령한 포르투갈에 의해서 개방된 이후에 각국 여행선과 화물선, 군함 등이 경유하는 중요한 요충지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 합의의 의의를 보면 인디언 익스프레스에 의하면 인도 행정부 고위 관계자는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번 협약 체결로 인도의 무역과 경제가 엄청나게 활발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번 합의에 대한 인도와 방글라데시 자평이 나왔는데요. 인도 모디 총리는 인도는 지난 일 년간 방글라데시와 함께 처음 세 개 프로젝트를 포함해 열두 개의 협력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이는 양측 관계의 강도를 반영하는 것으로 오늘의 회담으로 양자 관계를 더욱 공동, 돈독히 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자평을 하고 있고, 방글라데시 하시나 총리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인도와 방글라데시 관계가 지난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향상되어 왔다. 이는 해양안전, 민간용 원자력 및 무역 분야를 포함하였다는 것을 의미한다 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합의안에 포함된 다른 중요 내용을 한번 보면, 인도가 방글라데시에 연안 감시 시스템을 제공하기 위한 양해각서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요. 말하자면 인도가 방글라데시 해양 감시 시스템까지 운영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도는 양국 인근 해역에 레이더 이십여 대를 설치해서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게 되는데요. 이것의 가장 주요 골자는 중국의 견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는 스리랑카를 비롯해 몰디브, 모리셔스, 셰이셸 등 인도양 및 인접 도서국에도 비슷한 감시체계를 구축하면서 중국의 접근을 많이 막아왔던 건데, 드디어 방글라데시의 해안선까지 이걸 연안 감시 시스템으로 들어가게 돼서 굉장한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지 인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과의 협력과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미국의 협력이 더욱더 강해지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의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감시 체계에 대한 논평이 나왔는데요. 인도 일간지 더 이코노미스트 타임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벵골만 해상에서 증가하는 테러 위협을 막고 존재감을 과시하는 중국에 대해서 유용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중국의 일대일로를 막는 좋은 기반이 될 것이다. 특히 이 항구를 막 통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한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일대일로의 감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협의안을 보면 그 밖에도 청소년 문제 협력, 양국 대학, 대학 간 교류, 하천 용수 공급 이외 다수의 안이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중국군 배치를 경계해온 인도를 보면 되는데요. 이천십칠 년 인도와 중국은 히말라야 고원 도클람에서 중국군의 도로공사를 둘러싸고 두 달 가까이 대치를 했는데요. 이 대치 기간에 인도양에서 수십 척의 중국 군함과 잠수함이 출몰하면서 무력 시위를 벌이게 됩니다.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이 어, 어디냐면 도클람이 부탄하고 중국이 만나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인도가 볼록 튀어나온 지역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거든요. 그러면서 인도가 그 지역에 군대를 파견하게 됩니다. 군대를 파견하면서 이 무력 대치가 지금 있게 됐던 이천십칠 년 상황입니다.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히말라야 밑에 있거든요. 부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맥마흔 라인도 있고 판공호수 인근인데요. 특히 카슈미르의 악사차인, 악사차이친이라는 데인데 여기 중국 통치라고 돼 있죠. 지금 중국 통치라고 돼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인도가 거의 통치가 돼, 중국이 통치를 했다가 그 지역이 너무 통치가 어렵기 때문에 다시 포기하고 인도가 다시 들어가서 통치를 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여기 부근이 원래는 그 티베트 지역이었어요. 티베트 지역이었는데 영국이 그때 점령을 하면서 이 부분까지 점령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인도 지역으로 편입을 시키면서 지금 인도 땅이 되었는데요. 여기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티벳하고 신장 위구르가 연결되는 중요, 중요 통로입니다. 그래서 중국 입장으로서는 꼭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악사이친 여기를 지켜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지금 많이 다투고 있고요. 또 맥만 라인이라고 그래서 그 인도 지역에서 조금 더 올라가죠. 이 지역을 산악 지역인데 굉장히 부딪히고 있는 지역입니다. 히말라야 산맥이 계속 이어지는 지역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인도 관할구역인데 중국이 요구를 하고 있고요. 맥만 라인으로 해서 저 또 악사이친 같은 경우는 원래 인도주의 잠미 카슈미르 불모지인데 중국이 지배를 하고 있는데 중국 지배 논의가 되고 있었는데 지금은 논의가 끝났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또 중국이 방글라데시에 군사무기도 판매를 했거든요. 이천십육 년도에 방글라데시가 이억 삼백만 달러의 규모를, 규모의 중국 잠수함 두 척을 인수하게 됩니다. 인도 전직 고위 장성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중국이 잠수함으로 도발 행위를 했다. 인도를 중국권의 국가로 포위하려는 전략의 일환이다라고 지금 맹렬하게 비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방글라데시에 투자를 한 중국을 바라보면 이천십구 년 구월달 얼마 안 됐습니다. 중국이 방글라데시 잠수함 기지 건설을 도울 것이라는 소식이 돌았었고 방글라데시 일간지 뉴에이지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 중국의 국영기업인 피티아이가 시공업체로 참여한 이 프로젝트는 십이억 달러의 예산이 책정이 돼 있다라고까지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 중국이 추진하는 방글라데시 일대일로 사업을 보면 전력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중국과 이백십오억 달러 규모의 일대일로 협약을 체결한 것이죠. 현재 방글라데시 투자 일 위국은 중국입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은 미국을 제치고 대방글라데시 투자국으로 일 위에 올라섰으며 전체 투자액은 십억 삼천만 달러.
이렇게까지 일 위, 미국을 제치고 일 위까지 올라서게 된 중국이 되는데요. 그래서 인도는 중국의 견제를 하기 위해서 미얀마와도 지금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중인데요. 인도는 벵골만과 접경한 미얀마와도 협력을 지금 강화를 하고 있는데, 특히 미얀마 같은 경우도 중국하고 굉장히 가까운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게 미얀마도 인도도 손을 거치고 중국도 손을 거치고, 그렇지만 어디 쪽에도 기울이지 않으면서 중앙을 타고 있는데요. 지금 인도는 이천십구 년 칠월에 인도 해군이 보유한 킬로급 디젤 잠수함 한 척을 미얀마 해군의 훈련 목적으로 올해 안에 이전을 약속을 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지금 인도 정세가 굉장히 바쁘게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데, 인도 정부를 통해서 세를 키워나가려고 하는 미국 정부입니다. 이걸 통해서 방글라데시도 협력을 하게 만들어버리고 미얀마도 마찬가지. 그러면서 이 벵골만 지역에서 그 미국의 협, 협력이 더욱더 강화되게 하는 인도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가 보면 인도의 스마트폰 사업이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재용 부회장이 벌써 올해 세 번째나 갔어요. 그리고 중국의 시진핑도 이제 곧 다음 달에 갑니다. 이 다음 달에 가는데 이런 현상을 보면서 아, 중국이 굉장히 인도에 투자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특히 화웨이 같은 경우도 인도의 시장을 넓히고 있고 샤오미도 시장을 넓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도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 중국을 넘어서 세계 제일의 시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인구 때문이에요. 인구가 중국을 넘어서 세계 제일 위 국가가 될 인도를 지금 보면서 인도는 산아 제한 정책이 없었거든요. 중국은 산아 제한 정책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의 인도는 인구는 점점 꺾이고 있는 상태인데 인도의 인구는 아직 꺾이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인도의 시장이 점점 커져가고 이 부분을 통해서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그 다음 인도, 스리랑카 이 네 나라가 원래 인도였기 때문에 이런 시장을 선점을 하면 굉장히 큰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